자, 그 다음 물품 보관이 있습니다. 자, 물품 보관. 펌 염색 고객 시 먼저 가운을 입힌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이 왔을 때 우리가 데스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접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접수해보니까 어떤 시술 받으실 거예요, 고객님? 나 오늘 펌하러 왔습니다. 아니면 염색하러 왔습니다. 아니면은 어때요? 아, 커트는 할 건데 내가 펌할지 염색할지 좀 상담 좀 해보려고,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니까 일단 기준은 커트인데, 근데 내가 펌도 상담 한번 받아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가운을 입히셔야 됩니다. 여기 나와 있죠. 펌 염색 고객 아니면 상담이라도 받아보실 고객들은 무조건 어떻게 한다? 선생님의 동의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셔서 가운 갖고 나오시면, 어딨니? 가운 여기 있어, 여기 있죠. 가운 그냥 갖고 나오셔서 그냥 입혀버리시면 돼요. 가운 입히시면서 뭘 받아야 돼요? 뭘 받아야 되죠? 소지품, 가방이든 뭐든 보관 도와드리고 문 잠궈버리세요. 문 잠궈서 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이제 이 선생님께서 뭐 예를 들면 한 5분만 대기해 주시면 바로 상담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5분 동안 이 고객님 뭐 하시겠어요? 5분 동안 이 고객님 뭐 하실까요? 뭐 하실 것 같아요, 이 고객님은? 5분 동안. 첫 번째 하는 일. 일단 매장 한번 둘러보죠. 이거 어떤 매장인가 이렇게 둘러봅니다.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 어떤 선생님이 잘하나? 그죠? 어떤 선생님이 나한테 올까? 근데 딱 봐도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딱 봐도 저 선생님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아니면 딱 그러잖아요. 원장 선생님이 누구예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렇게 보다가 두 번째로 하는 행동. 뭘까요? 메뉴판을 봅니다. 뭘 보죠? 가격을 봅니다. 아직 잘 모르거든. 그죠? 가격을 봅니다. 비싼지 안 비싼지. 그죠? 근데 나는 예를 들면 한 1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왔어. 예를 들면. 근데 딱 보니까 한 15만 원인 것 같아. 아니면 13만 원인 것 같아. 뭐 3만 원 차이가 아무렇지도 않겠지만 아니에요. 어떤 고객님 입장에서 3만 원이 클 수도 있습니다. 돈에 대해 민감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어때요? 갑자기 고객님이 어떻게 하고 싶어요? 나가고 싶죠? 나가고 싶단 말이야. 근데 내 짐은 어디 있어? 내 짐은 어디 있어? 여기 있어. 나는 뭘 입고 있어? 이씨, 나가기도 그렇고 도망가기도 그래. 그러니까 어때요? 웬만한 사람들은요, 만약에 내가 좀 비싸더라도 상담을 일단 먼저 받아보죠. 받아서 유도리 있게 조금 이렇게 디스카운트 해갖고 하시면 돼요. 아니면 커트라도 하겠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이거는 오너, 뭐 원장 리스크를 떠나서 모든 사업자분들의 생각이 그걸 거예요. 그냥 내보내는 고객을 제일 싫어할 거예요. 그렇죠? 왠 줄 알아요? 절대 안 옵니다. 한번 들어갔다 나온 매장 절대 안 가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용실을 떠나서 뭐 밥 먹으러 갔다거나 아니면 커피숍을 갔다거나 아니면 옷 사러 갔을 때 딱 들어갔는데 뭐야? 내가 생각한 거랑 너무 안 맞는 매장이야. 그러면 어때요? 나오죠? 그러면 다음에 또 가요? 절대 안 가요. 미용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다리가 하나라도 안 맞으면 절대 안 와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좀 잠가놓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조건 어떻게 해라? 짐을 보관하고 가운을 입혀라 라는 거. 그 다음에 차 잡지 이제 앉아 계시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음료 준비 도와드려야겠죠? 이제 가셔갖고 이제 음료 준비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요. 말하기 너무 귀찮잖아요. 고객님 차 한 잔 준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떤 차로 드시겠습니까? 저희 매장에는 따뜻한 차와 차가운 녹차, 차가운 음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뜻한 차에는 녹차와 둥글레차와 유자차가 준비되어 있고, 차가운 차는 아이스 커피, 다방커피, 뭐 있지? 아이스 녹차, 아이스 둥글레차, 또 뭐 있니? 얼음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걸로 드시겠습니까? 다시 얘기해. 아, 고객님 죄송하지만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laughs> 너무 힘들겠죠? 그냥 여기 보여주시면서 고객님 차 한 잔 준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떤 차 준비 도와드릴까요? 요거요? 알겠습니다. 요거 준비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시면 됩니다. 너무 편하겠죠? 그래서 인턴분들 여기 색 준비돼 있나요 혹시? 색에 뭐 넣어놓고 다니는 게 제일 좋겠죠. 우리 인턴분들은. 우리 선생님들은 트레이에다가 놓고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뭔 줄 알아요? 디자이너 선생님이 챙겨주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인턴분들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나 챙겨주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고객님들은. 그래서 웬만하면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챙겨주시고 우리 인턴분들 할 일 많으니까 바쁘시면 어쩔 수 없고요. 꼭 도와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고객님들한테 다가갈 때죠. 오늘 시술할 담당 디자이너 누굽니다 라고 명함을 주죠. 명함을 두 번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언제 줄 수 있죠? 처음에 이렇게 상담 들어갈 때, 그죠? 내가 명함을 제시하면서 반갑습니다. 담당 디자이너 유라입니다. 라고 이렇게 뭐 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나가실 때 어때요? 아, 안녕하세요. 제 명함이시고요. 예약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죠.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걸 원합니다. 왜? 명함을 받으면 버리지는 못합니다. 그죠? 뭐 이렇게 올려놓는다거나 아니면 챙겨놓는다거나, 그죠? 보는 앞에서 버릴 수는 없잖아. 근데 마지막에 주면요, 나가다 버려요. 내가 맨날 나가면서 많이, 많이 줍거든요. 우리 직원들 거. 주워갖고 한 달 후에 발표해요.
너는 몇 개, 너는 몇 개. 아, 이거 너무 집착인가요? 제가 수직관계를 너무 좋아해서. <laughs> 어? 저랑 같이 일하는 게 너무 다행이죠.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고, 그냥 들을 때, 주술 때마다 그냥 마음이 아픈 거죠. 그냥 저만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팁인데, 여기 뭐라고 돼 있죠? EX에? 시술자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땡땡땡 기가 막히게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돼 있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가 막히게인데, 결국은 이 사람이 만약에 염색이라고 칠게요. 이 사람 우리 매장에 뭐 하러 왔죠? 염색하러 왔습니다. 할인 받으려고 온 것도 아니고, 그죠? 싸게 하려고 온 것도 아니고, 사은품 받으려고 온 것도 아닙니다. 우리 매장에 뭐 하러 왔죠? 결국은 염색하러 왔어요. 그래서 시술자리 옮겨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 그냥 제가 좋아하는 멘트라서 말씀드렸는데, 고객님 시술자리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제가 염색 정말 기가 막히게 해드릴게요. 아니면 뭐 염색 뭐 열심히 뭐 제가 잘 해드릴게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일단 마음을 놓고 가거든. 매장으로. 아니, 저기 어디야? 시술 자리로. 오른쪽 빈칸에다가 우리 선생님들 적겠습니다. 우리 인턴분들 적으세요. 상담은 어디서 해라? 상담은 어디서 한다? 상담은 어디서 한다? 우리 선생님들 상담은 어디서 해야 돼요? 상담은 어디서 해야 돼요? 대기석에서 해야 돼요? 시술 자리에서 해야 돼요? 데스크에서 해야 돼요? 문 열자마자 해야 돼요? 문 열자마자 안녕하세요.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해야 돼요? 시술 자리에서 해야 돼요? 데스크에서? 아니면 뭐 샴푸실? 샴푸실에 눕혀놓고, 그죠? 거기 누우세요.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디서 해야 되죠? <laughs> 맞아요. 대기석에서 하셔야 돼요. 시술자까지 썼네. 대기석에서 해야 돼요. 대기석. 우리 정의 멤버 있었어요. 항상 1억 막 찍을 때. 그때 정의 멤버로 내가 이거는 해본 건데, 시술 자리에서 상담한 사람이랑 대기석에서 상담한 사람이랑은 이 시술 가격도 틀리고요. 그다음 회원권 나오는 자체도 틀려요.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시술 자리에서 볼게요. 자, 시술 자리에 앉아서 막 상담을 합니다. 그죠? 자, 선생님 여행 다녀봤어요? 여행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선생님 여행에서. 선생님 인생의 여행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해운대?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제주도. 그럼 제주도 어디? 제주도 중에도 제일 좋았던 거 있을 거잖아요.
기억이 잘 안 나요? 선생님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제주도 제주공항 이렇게 <laughs> 제주도 제주공항.
제주도? 제주도? 제주공항이 제일 좋았어요. 아, 면세점. <laughs> 그래서 면세점. 아, 잠깐만. <laughs> 진행이 안 되네. 어디가 제일 좋았습니까?
저는 여수.
여수. 여수 어디가 좋았어요?
여수 바다.
여수 밤바다, 그죠? 그 앞에 포장마차 거리에서, 그죠? 저도 거기 두 번 가봤어요. 우리 애기 데리고. 너무 좋았어요. 그쵸? 근데 거기 여수 밤바다가요, 선생님 기억에 보는 게 좋았어요? 듣는 게 좋았어요? 냄새가 좋았어요?
보는 거.
보는 게 좋아요. 자, 여러분들이 그 여행을 가시면은 시각적인 효과가 되게 중요해요. 그렇지 않아요? 시각적인 효과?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저는 제 꿈이 영국의 그 타워 브릿지 그 밑에서 담배 한번 펴보는 게 소원이었었어요. 예전에. 지금은 담배 안 펴요? 근데 다 밑에서 그때 그 느낌이 아직도 너무 좋아요. 생생해요. 너무 좋아요. 지금도 생각하면은. 그래서 제가 신혼여행 때 와이프를 데리고 갔어요. 그 밑으로. 그래갖고 같이 느끼려고. 너무 좋았었는데 마찬가지예요. 고객들도요, 이 시각적인 효과가 되게 커요. 근데 봐봐요. 저기 앉아있죠. 만약 고객님 여기 앉아있어요. 앉아서 선생님들이 막 상담해요. 그죠? 그럼 고객님이 선생님 말 잘 들을 것 같아요? 듣긴 들어요. 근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요? 막 손님들 와. 문 열려. 그죠? 그리고 막 손님들 왔다 갔다 해. 막 우리 고객님 막 차접지 막 이렇게 서비스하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차고 시선이 어때요? 분산되는 거야. 그러니까 들리겠어요? 안 들리겠어요? 우리 선생님은 열심히 내가 해갖고 5만 원짜리, 10만 원짜리를 불리려고 하는데 그게 우리 사업 구상이잖아요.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들의 10만 원짜리, 20만 원짜리 하고 50만 원짜리, 100만 원짜리 하고, 그죠? 그래야 되는데 자꾸 시선이 막 분산되니까 어때요? 귀에 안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절대 시술 자리에서 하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요? 일로 오셔야 돼요. 여기서 일단 웬만한 시술 자리 하시고 뭐 아니 머리 체크하실 거 있으면 그때 체크하시면 돼요. 아니면 샴푸 한 다음에 체크하시면 되고. 그래서 무조건 상담 어디서 해라? 대기석에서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자, 대기석에 해야 되는 이유가 뭐 있어요? 편하잖아. 일단 서로 편하잖아. 그리고 눈높이도 맞잖아요. 뭐 앉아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눈높이도 맞고 너무 좋잖아요. 인턴분들도 지금부터 배우셔야겠죠. 그래서 또 여러분들 제시하는 게 뭐뭐 있어요? 가격 같은 거 제시할 거잖아요. 그죠? 상담 가실 때 뭐 갖고 가시죠?
생각하는 거 가지고
네, 팁 하나 드릴게요. 자, 한번 써보세요, 한번. 한번 써보세요, 선생님들. 일단 메뉴판 들고 가야 돼요. 메뉴를 설명해 줘야 되니까. 메뉴판. 그 다음에 메모지. 맨날 빌지라고 했는데 요즘 빌지 많이 안 쓰니까. 메모지랑 당연히 뭐 갖고 가겠어요? 펜 갖고 가셔야겠죠? 펜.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맞아요. 계산기. 그 다음에 나머지는 부수입, 그냥 부기적인, 아니 뭐야. 다른 거야. 뭐라고? 부수적인 거야. 여기 한글 잘하시네. 어이. 이분은 나중에 월급 줄 때 있잖아요. 10,000원짜리로 다 주세요. 세종대왕 너무 좋아하시네. 그쵸? 뭐 계좌이체 이런 거 말고 10,000원짜리로 막 쫙 해하고 드리세요. 고맙습니다. 제 선생님 해주시면 안 돼요? 제 한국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자, 저 보세요. 이게 지금 너덜너덜해졌는데, 이거 지금 다 부서진 거지. 다 이제 하고, 이게 뭐냐면, 제가 부산 7년 전에 내려왔을 때 양정점 처음 이제 관리할 때 처음 산 거예요. 내가 이제 부자 되고 싶어갖고. 근데 이것 때문에 너무 잘 돼갖고, 이거를 제가 버릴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모든 계산은 이걸로 합니다. 월급 줄 때, 뭐 매장 뭐 계산할 때 이런 거 다. 여러분들도 이게 갖고 다니시면 돼요. 너무 클 수도 있으니까. 근데 큰 게 좋아요. 왜 좋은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건 꼭 갖고 다니셔야 돼요. 아까 부수적인 거? 부수적인 거는 뭐 핸드폰이라든가 아니면 뭐 아이패드, 요런 거는 부수적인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당연히 메뉴판 당연히 갖고 와야 되고, 메모지랑 펜을 왜 갖고 와야 되냐면요. 여러분들이 상담할 때요. 고객님, 여기는 하니까요. 이렇게 들어가시고 이렇게 들어갈게요. 이렇게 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 고객님들은. 왜? 그분들은 전문가, 그분들은 고객이에요, 고객. 우리는 뭐죠? 전문가예요. 그죠? 잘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꼭 메모지, 본인만의 메모지 있죠. 그래서 가서 쓰는 거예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써요? 해갖고 고객님 오늘 펌 얼마고요. 또 기장 추가해서 얼마고요. 그 다음에 이만큼 이만큼은 손상이 되셨으니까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시고요. 요거를 우리 그 의사가 상담하듯이 한번 그렇게 상담해 보세요. 하고 가격을 딱 저기서 정해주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예요? 고객님 3만 원 추가, 2만 원 추가, 10,000원 추가 해갖고 11만 8천 원인데 20% 할인 받았고 얼마입니다. 근데 선불권 하셔가지고 이건 얼마에 가능합니다. 몰라. 절대 고객님들 몰라요. 그냥 해줘. 아무리 좋은 혜택이 있어도 몰라. 그냥 나 오늘 그냥 5만 원이야. 이러고 가면 여러분들 돈 벌 수 있겠어요? 안 벌 수 있겠어요? 못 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 고객님 오늘 하실 거는 10만 원이신데요. 아, 100만 원이다. 너무 좋겠죠? 여기서 20% 할인 받으시면 2만 원 빠지니까 얼마? 8만 원이세요. 그죠? 여기서 기장 추가 2만 원. 10만 원에 하실 수 있는데요. 10만 원 제가 좀 더 할인할 수 있는 혜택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희 매장에는 이러한 선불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30%, 당일 시세 50%니까 여기서 뭐야? 50% 하면은 오늘 시술 55만 원에 받을 수 있어요. 5만 원에, 5만 원에, 5만 원. 이게 중요해요. 5만 원, 5만 원, 5만 원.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딱 지우지 말고 그냥 여기다 딱 두세요. 이렇게. 딱 두세요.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시다라는 거. 하고 상담하러 가세요. 하고 가시면 고객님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래, 오늘 10만 원인데 자꾸 뭐가 떠오르죠? 귀로는 안 들려. 자꾸 내 잔상이 막, 여기서 이 본, 선생님 이거 있죠? 5만 원.
저랑 약속할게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 보세요. 이거 보일걸? 아, 5만 원. 그 신준석이가 5만 원. 어? 안 보일 것 같아요? 보이면 얘기해 주세요, 원장님한테. 분명히 보일 건데. 시각적인 거 되게 중요해요. 선생님 저한테 막 들은 것보다 저랑 이거 막 갖고 놀았던 거 더 기억날걸요? 그런 거예요. 그죠? 그래서 꼭 이 계산기 여러분들 없으시면 옆에 다이소 있나요? 이 근처에? 다이소 뭐 큰 거 뭐 비싼 거 말고 하시면 되고요. 제가 좋아하는 디자이너 한 명이 있는데 그분 딱 그 매장에 가면요, 그 친구의 그 자리에 가면 계산기가 이만해요. 이만해. 이만한 거 알죠? 키티. 펜도 펜 알죠? 이만한 펜 있죠? 마이크 펜. 이거 들고 가서 상담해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적어. 두들길 때 이렇게 두들기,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보이겠어? 5만 원이 이만하게 보여. 어? 다름을 실천하고 있는 거예요, 그 친구는. 왜? 다른 사람 다 그렇게 안 하거든. 나는 디자이너야. 다 고상고상. 근데 그 친구는 어때요? 다름을 실천하는 거죠. 아, 내가 달라야겠다. 여기서 내가 다르게 성공해야겠다. 어? 그래갖고 그렇게 준비해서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 친구. 자, 우리 이제 인턴분들, 우리 고객님들한테 다가갈 때 한번 멘트 보겠습니다. 샴푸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죠? 그럼 거기서 바로 멘트 날리면 좀 그렇잖아. 샴푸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샴푸실 가서 어때요? 뭐 아이패드 해드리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성공할 사람과 안 성공할 사람들의 차이가 있어요. 뭐냐? 나를 소개하는 것과 소개 안 하는 게 되게 차이가 커요. 아시죠? 성공한 사람들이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나를 알려라. 자꾸 나를 PR을 되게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근데 미용사들이 나를 PR하지 않는 사람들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미용사들은 남들 이뻐해 주는 거고, 이쁘게 해주는 거고, 나를 파는 행동이에요. 나의 기술을 파는, 나의 서비스를 파는. 근데 나를 어떻게 해요? 나를 숨기고 있어. 그거는, 선생님, 그걸 뭐라고 하죠? 직무유기라고 하죠. 이거는 맞다, 그죠? 직무유기예요. 그건 직무유기. 나를 홍보하지 않는 건 직무유기. 디자이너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죠. 사진 이쁘게 찍어도 나를 홍보해야지. 좀 특이하게 찍든 직무유기. 그죠? 매장에 있는 혜택 설명 안 해주는 거 직무유기. 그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 샴푸실로 가실 때 아니면 중화 도와드릴 때, 자, 인턴 분들도 인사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고객님 시술을 도와드릴 인턴 김도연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시술을 도와드리라고 돼 있지만 뭐 샴푸 도와드릴 뭐 누굽니다. 아니면 뭐 중화 도와드릴 누구, 뭐 염색 같이 발라? <laughs> 뭐라고 해야 되죠?
덕후.
터치. <laughs> 그냥 시술이라고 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래서 나를 계속 얘기해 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야지 나중에 나갈 때 아까 그분 누가 얘기 아니라 어떤 분한테 팁도 주고 막 그래요. 팁 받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도 옛날에 팁으로 먹고 살았습니다, 서울에서. 그럼 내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선불권은 고객님이 좋아요? 내가 좋아요?
뭐 회원제도 막 이런 거는 고객님이 좋은 건가요? 내가 좋은 건가요? 고객님이 좋은 거예요? 둘 다? 맞아, 둘 다 좋은데. 근데 솔직히 누가 좋은 거예요? 고객님이 좋은 거예요. 그죠? 10,000원 받을 거 7만 원 받는데, 아니 7,000원 받는데, 예를 들면. 근데 우리 가끔 선생님들 보면은 되게 미안해하는 것 같아. 내가 뭔가 죄 짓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내가 혜택 주는 거라니까요. 내가 좀 더 일해서 내가 더 싸게 해주는 건데 내가 더 미안해하게 생각해, 고객들한테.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변화된 스타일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라고 돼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칭찬에 인색하긴 한데, 그래도 우린 직업이니까 꼭 칭찬을 좀 잘할 수 있는 미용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 되게 유명한 말이 있는데, 미용사들은 맨날 우리한테 웃으라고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맨날 미소 지어라, 웃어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반문을 해요. 우리가 왜 웃어야 되죠? 우리가 왜 웃어야 되죠? 우리가 왜 웃어야 됩니까? 나도 속상할 때도 있고 피곤할 때도 있는데 왜 웃어야 되죠?
내가 웃으면 상대도 웃으니까.
아, 맞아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딱 그분이 그냥 우리 직업이 이 직업이기 때문에 우리는 웃어야 된다라는 딱 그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웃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직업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웃어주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이 서비스 우리가 그냥 고객님이 입점해서 퇴실할 때까지 해봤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선물은 아니고 제가 항상 제 교육의 모티브인데, 우리 미용사는요, 고객한테 뭘 잘해야 되냐면 제안을 잘해야 돼요. 제안. 어떤 제안이죠? 뭐 스타일 제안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서비스 제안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혜택들, 그렇죠? 제안을 잘해야 돼요. 이 제안을 잘 하지 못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시대라고 저는 봅니다. 아무리 내가 기술이 좋으면 뭐합니까? 내가 아무리 염색을 잘하면 뭐합니까? 이 내가 갖고 있는 기술을 제안을 할 수가 없는데. 그렇죠? 그런 제안을 잘 하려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미용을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우리 이제 시스템이 있고 우리 매장만의 이런 제품들, 이런 시스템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시스템을 하루빨리 빨리 내가 어떻게 해야 되죠? 몸소 익히셔갖고 이 매장에서 줄 수 있는 혜택들, 그죠? 여러분들 이거 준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깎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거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좋은 것들을 빨리 고객들한테 제안할 수 있게끔 빨리 여기 있는 시스템을 누구보다 빨리 익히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 인턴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빨리 익히셔갖고 고객들한테 제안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미용사 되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제안을 하면 고객들은 저희한테 선물을 줍니다. 어떤 선물을 주죠? 신뢰라는 선물을 줍니다. 디자이너는 고객한테 제안을 잘 하셔야 되고, 그 제안을 잘 받아들인 고객들은 우리한테 뭘 준다? 신뢰를 줍니다. 그 신뢰를 주면 어떻게 되죠?
부자 되는 길이에요. 고객들한테 신뢰 얻는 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우리 브랜드 시스템을 빨리 익히셔갖고 좋은 제안들 많이 하셔갖고 여기 이 동네에 있는 분들, 우리 고객님들께 많은 신뢰를 쌓으셔갖고 우리 디자이너분들 아니면 우리 매장들 이렇게 매장에 신뢰를 많이 쌓으셔갖고 전부 다 부자가 되셔서 나중에 좋은 자리에서 또 뵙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미용실 읽어주는 남자 채널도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직 어색해요, 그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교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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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딱딱해. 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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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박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빵빵 딸랑딸랑.